요즘 그곳으로 엄청나게 모여들고 있다면서?
광고에서 모여라 모여라 하더니 그게 사람들을 모여들게 하는 주문이었다는 이야기도 있고.
놀라운 금융 NH농협은행 모여드는 사람들. 난 오늘 불타는 하트로 너를 찾아왔다. 매일매일 만나도 감동스러운 안 되는 게 없는 만능 모바일뱅크 올원뱅크. 요즘 잘 나가는 힙쟁이들은 올원뱅크를 쓰죠.
전 사회봉사에 관심이 많거든요. 그런데 정말 대단한 회사를 알게 된 거죠.
칠 년 연속 사회공헌 일 위.
아, 등이 아파요. 농협은행 들어온 후 착한 일 너무 해서 천사가 되려나 봐요. 어! 전 농협은행 행복채움 금융교실에서 인생의 모든 걸 배웠어요. Oh no, 우리나라엔 저런 거 없는데 이거 이민각? 농협은행 에스엔에스 너무 예스잼이야.
어머머머, 이건 너무 유용하다 얘. 패치님들께서 저렇게 좋아해 주시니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. 좋은 금융은 결국 고객과의 진실된 소통에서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취준생부터 고객까지 모여드는 이유가 있는 NH농협은행.
이렇게 멋진 농협은행이 당연히 일 등 해야 합니다.
투표하라! NH농협금융! NH농협은행에게 투표해주세요.
투표는 농협중앙회 페북에서.